상대방이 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할 때가 있어. 이렇게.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은 이걸 깊숙이 못 잡기 위해서 요거 라인을 길게 빼는 거거든요. 목 깊숙이 못 잡으려고. 이렇게 빼면은 깊숙이 못 잡잖아요. 근데 얘가 이거를 막 딱 잡고 있어. 그럼 나는 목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목이 잘 안 잡힌단 말이야. 깊숙이 잡아야 되는데. 그럼 요때는 내가 자, 엘보가 있으니까 턱을 여기다 붙여. 엘보 안 맞아. 턱을 상대 팔에다 붙여. 그럼 엘보 안 맞는 거야. 그럼 여기서 내가 잡으려고 했다가 내리는 거야. 요거를 여기가 아니야. 여기를 내리는 게 아니고 이러고 있다가 턱 붙이죠. 턱 붙이면서 턱 붙이면서 턱 붙이면서 여기 이거 붙여. 그러면 옆에 먹는 거야. 옆에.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죠. 똑같아요. 이 상태에서 내가 이 떨어지면 이거 엘보 맞는 거야. 이건 무조건 엘보 맞는 거예요. 내가 얼굴 떨어졌으면 이거 엘보 맞는 거예요. 이 상태면. 딱. 얘가 안 잡고 있다고. 응? 이렇게 잡고서 안 돼요. 잡고 있으면 빡. 맞는 거야. 이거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내가 요만큼만 떨어지면 맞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붙이는 거야. 붙이면 엘보 안 맞지. 붙이면 엘보 안 맞지. 자, 여기서 붙인 상태에서 내가 지금 이쪽 팔 있죠. 내가 어깨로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이 지금 누른 쪽 팔, 미는 쪽 팔, 요 다리를, 같은 쪽 다리를 순간적으로 뒤로 빼. 그럼 공간이 생겨. 순간적으로 빼면 공간이 생기는데, 요때 이쪽 어깨도 이렇게 치는 거야. 그럼 공간이 생기죠. 다시 여기서 발만 빼는 게 아니고 이쪽 어깨를 쳐줘도 돼요. 이쪽 어깨를.
튀어나오려면.
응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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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얘가 누르니까 안 돼. 안 돼. 응. 여기서 순간적으로 빠지는 거야.
쉬워요?
아니, 근데 아까 관장님 자세에서요.
되게
그냥 안만 팍 때리면 안 돼요?
그 점수가 없죠.
아, 진짜?
글러브 점수가 없죠. 내가 여기서 때리려고 이렇게 하는 순간 이거 엘보 친다니까요?
그러니까. 아.
엘보 친다니까. 엘보 항상 생각해야 돼요, 무에타이는. 여기서 엘보를 생각 안 하니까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이거 엘보지, 그냥. 여기 떨어진 순간 엘보라니까. 내가 여기다 계속 안 대고 있어. 뭐하러 대고 있어. 뺑소니 엘보 치워버리지. 세게도 안 그냥 팍 치는 거지.
그래서 팍.
또 붙이고. 그러니까 무에타이적인 개념은 항상 클린치 상태일 때 상대방의 엘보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다. 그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. 이런.